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코엑스에 왔어요. 바로 전시회를 보러 왔는데요. 지금 평일이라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얼른 가볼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가 이렇게 있습니다. 입구 쪽으로 걸어가 볼게요. 짠!
리빙 산업을 선도하는 브랜드와 소비자들의 좋은 동반자가 되어온 서울리빙디자인페어는 단순히 좋은 상품들을 모아서 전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역량 있는 디자이너들과의 콜라보레이션을 통해 고부가 가치 콘텐츠를 생산하고 토탈 마케팅 솔루션을 제시하여 한국 리빙 산업의 미래를 이끌어가고 있어요. 인테리어 디자이너, 마케터, 트렌드 리서치 기관, 문화계 인사를 비롯하여 이십팔만여 명의 참관객이 방문하고 있으며 매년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흥미로운 콘텐츠들을 선보이고 있어요. 국내 인테리어 산업의 국제 경쟁력을 강화하고 소비자들의 감각을 높이기 위하여 리빙 트렌드 관 외에도 디자이너스 초이스를 비롯한 다양한 기획 전시와 리빙 디자인 어워드와 리빙 트렌드 세미나 등의 부대 행사들도 다양하게 선보이고 있어요.
요즘에는 소파에서 많이 쉬기도 하니까 잠도 많이 자고. 와, 소파가 엄청 많고 예뻐요.
너무 잘 꾸며져 있었고 볼거리가 풍성해서 좋았어요.
이렇게 제가 서울 리빙 디자인 페어를 열심히 구경하고 있고요. 지금 방문한 부스는 바로 쾌존이라는 음식물 처리기 부스입니다. 매번 요리를 할 때나 또는 냉장고 정리를 할 때나 아니면 배달 음식 먹고 남은 음식물들이 항상 고민이었거든요. 그런 거를 쾌존 빌트인 음식물 처리기로 음식물을 깔끔하게 처리할 수 있다고 해갖고 지금 이 부스에 너무 관심이 있어서 오게 됐습니다. 일단 이 쾌존의 가장 큰 장점은 미생물이 없고, 그리고 냄새, 소음, 필터 교체 없고, 유지 비용 없고, 환경오염과 배관 막힘이 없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설명을 듣기 전에 이 제품의 장점에 대해서 먼저 이렇게 브이씨알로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하부장에 딱 설치가 되기 때문에 밖에서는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자동 센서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절삭을 해서 밑으로 떨어집니다.
그럼 이제 직원분께 자세히 설명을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음식물처리기 보러 왔는데, 네, 요거 어떤 제품인가요?
네. 저희가 이제 설치형 빌트인 제품이고요.
네.
이제 이 터치문 보시면 이 터치 한 번으로, 터치 한 번으로 여기 보시면 분쇄기가 작동이 돼요.
네. 네.
제가 이제 사과를 하나 넣어볼게요.
네. 오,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싱크대 밑에 설치를 하는 거네요.
네, 저희가 이제 식- 설거지하면서 바로바로 음식물을 처리할 수 있는 그런 간편함을 모티브로 만든 제품이어가지고요.
네.
이제 물을 틀면서도 음식물 처리 가능하고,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계속 음식물이 떨어져요.
네. 오. 네. 오! 조금씩 음식물이 떨어지네요.
네.
네.
그리고 이렇게 여기 분쇄돼서 나온 이 건조물이 이제 반나절 정도 지나면 이런 식으로 건조가 돼서 바뀌거든요.
네. 네네. 음.
그래서 이거를 이제 그냥 쓰레기로 버려주시면 되는 그런 간편한 제품이에요.
네네네. 오. 그럼 만약 청소나 뭐 그런 거는 뭐 따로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희는 이제 내부 세척 기능이 안에 탑재가 되어 있어가지고 따로 별도의 세척이나 이런 거 필요가 없고, 또 좋은 게 이제 필터나 미생물 제품이 아니어가지고 별도의 유지 비용도 들지 않아요.
네. 네네. 네네. 그럼 한 번 설치하면 계속 사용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뭐 별도의 유지 비용 없이 이제 한번 설치만 하면은 그냥 음식물 처리는 할 수 있다.
오. 네네.
이게 제일 장점, 큰 장점.
어, 그럼 따로 뭐 관리나 그런 거 없이 그냥 계속 한번 설치해서 쭉 사용하는 거고?
그렇죠. 네, 사실 싱크대 하부장 문만 닫아놓으면 얘가 정말 설치가 됐는지도 모르게끔 뭐 별도의 뭐 관리나 세척할 필요가 없으니까.
네네. 오, 완전 편리하겠네요. 점점 날씨가 더워지는데 이제 음식물이 집안에 조금만 있어도 날파리가 엄청 막 생기고 또 걔네들이 또 짝짓기해서 또 부화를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다가오는 여름을 위해 미리미리 준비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 여기 온 김에 하나 계약하고 가야겠어요.